안녕하세요. 유형식티비의 유형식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발을 하려고 합니다. 요즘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서 가짜 뉴스들이 얼마나 퍼져고 있는지 제가 그 현장을 목격했고 오늘은 그 현장을 고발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그 내용 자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유튜브를 검색하면서 얼마나 놀랐는지 한번 자료 화면 보시겠습니다.
중앙일보도 마찬가지. 예. 이거 보면은 이른바 여권의 주자들을 다 그냥 어? 작사를 내갖고 대안이 없을 때 우리 석현이 형님이 자연스럽게 부산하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당신 지금 웃었어요.
욕을
당신은 웃었어. 우리 김준혁 교수가 그런 얘기 했을 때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냐고.
아니, 이게 뭐 말이 안 돼서 제가 웃은 건 아니고 그 상황에서 갑자기 홍석현 회장이 등장한다는 것 자체가
예. 예. 알 수 없지. 알 수 없어.
어쨌거나 이제 그 제가 이분 얼굴을 아니까 그 상황이 떠올라서 갑자기.
보수한테도 말하자면 예.
네.
보수한테도 표를 얻을 수 있고 어, 진보한테도 얻을 수 있다.
진보한테 수 있어요.
뭐 이런 것도 보면은 또 소설 하나 만들어졌잖아요. 소속 어려울 때. 나 이 사람 끌어안고.
음.
끝까지.
근데 중요한 거는 그 한반도 평화만들기 이사장으로 있으면서 발언을 계속하고 있다는 거고요.
음. 음.
이게 우리가 언제부턴가 홍석현 대신에 자꾸 이제 손석희 대표이사를 주목을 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
근데 손석희라는 어떤 JTBC 대표이사라는 그런 이미지가 형성되기 전에
음.
네.
홍석현 이사장의 이미지는 삼성 엑스파일이었어요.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그게 지금 삼성 엑스파일이 사라졌단 말이에요.
예.
손석희를 데리고 오면서.
예.
이게 저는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그 만약에 이제 지금 이 시점에서 어, 사실상 보도를 직접적으로 챙기는 이런 라인에서 손석희 대표이사가 약간 지금 한발 물러선 이런 상황에서 홍석현 이사장이 적극적으로 만약에 정치 행보를 한다.
음. 음. 아.
이랬을 때 이천십구 년을 얘기하는 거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렇게 행보를 했을 때 과연 JTBC가 이
아니, 김준혁 교수는 올해라고 그랬어. 올해.
노래가
올해 이제 삼십 일도 안 남았지만.
안 나왔지.
자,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김용민의 관훈라이트 삼십구 회 일부를 보면서 제목은 홍석현 대망론, 여러분 보십시오. 홍석현 대망론에 기초한 음모론입니다. 제가 이 유, 유튜브를 보면서 뜨악했습니다, 여러분. 네. 우리 홍석현 중앙미디어그룹 전 회장님은 아들 홍정도에게 모든 것을 물려주고 뒷방 늙은이로서의 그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조용히 계시는데, 이 여러분 보십시오. 자료화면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 김용민, 여러분 김용민이 어떤 사람입니까? 나꼼수로 뜬, 예? 그 김용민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최근에 어떤 행보를 했느냐? 에스비에스 정치쇼를 그만두고, 예? 김용민의 정치쇼도 잘리고, 예? 그리고 어, 요즘 어, 그 박사학위도 따고, 그리고 이제 목사가 되겠다고 지금 어, 마포구 서교동으로 알고 있습니다. 마포구 서교동에 그 교회, 개척교회도 준비하고 있는 김용민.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요, 요 사람, 예? 요, 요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냐? 미디어오늘 전 기자로서 민동기. 예? 그리고 이 또한 지금, 예, 정상근, 미디어오늘 전 기자. 예? 이 세 사람이 오늘 골방에 모여서, 이, 이 조그마한 골방에 모여서 우리 중앙미디어 전 회장 홍석현 회장님이 지금 대권을 꿈꾸고 있다는 음모론을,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막힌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 우리 홍석현 회장님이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 잠깐 제가 이제 이 홍씨 말씀드리면은, 홍진기, 예? 그렇죠. 홍진기, 유민 홍진기. 그 이승만 자유당 시절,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던 그때 내무부 장관으로서 그 청와대 앞에, 아, 그때는 청와대가 아니었죠. 연무대라고 했을 겁니다. 연무대. 그때 이제 사상자가 몇 명 납니다. 예? 사상자가 수십 명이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책임, 물론 이제 그 나중에 법적 책임이 없다는 걸로 판결은 나지만, 여러분 그걸 누가 믿습니까, 여러분? 예?
그 홍진기의 아들 홍석현 우리 중앙미디어 전 회장님께서 그런 사실을 알고 있는데 아들로서 그 자식이 어떻게 그런 아버지를 두고 있는, 예, 그런 우리 홍석현 우리 미디어 중앙미디어 전 회장님께서 어떻게 대망을 꿈꾸겠습니까? 분명히 대권에 나갔을 때 그 공격을 사일구 혁명 동지회로부터 그리고 민주화에 앞장을 섰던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그런 사, 역사적 사실을 분명히 끄집어낼 텐데, 예? 그런 이런 음모론을 퍼뜨리는 이런, 어, 이 김용민 수괴, 예? 가짜뉴스의 수괴, 여러분 저는 고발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홍석현 회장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여러분 잘 아시, 잘 아시지 않습니까? 삼성 에스파일 이상호 엠비씨 기자가 퍼뜨린 가짜뉴스, 아 가짜뉴스인가요? 아 가짜뉴스죠. 이상호와 우리 고 노회찬 전 의원님께서 대려 고소를 당했어요. 고소를 당하고 그 법적인 판결을 받았으니까, 예? 우리 홍석현 중앙미디어 전 회장님께서, 예? 삼성 이건희 회장의 그 지금 삼성 서울병원에서 투병 생활을 하시고 계시는 우리 이건희 회장님의 오른팔 이학수 씨와 함께 이 돈들을 이건희 자기 매형으로부터 받은, 예? 돈들을 어떻게 정치인과 그 언론에 배분할 것인지, 예? 그 매형 돈 배달 심부름이나 하던 우리 홍석현 중앙미디어 그룹 전 회장님께서 그런 대망을 꿈꾸실 리가 전혀 없는데 이 김용민 수괴와 이 미디어 오늘 전 민동기 기자는 무슨 동기를 가지고 이런 가짜 터뜨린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예, 그 홍석현 중앙미디어 그룹 회장의 전 그룹 회장의 아, 동생 있지 않습니까? 홍 홍석조죠. 홍석조. 고등, 고등검찰청 뭐 부장판사까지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자료 화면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 수괴들, 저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내년에 제가 한국 방문하는 일이 있으면은 이 수괴, 가짜뉴스의 수괴 김용민과 민동기, 무슨 동기로 하는지, 이런 가짜뉴스를 동기가 뭔지, 그리고 정상근, 예? 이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이 사람들이 정상인지 저는 분명히 고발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료 화면 먼저 보시겠습니다.
우리 홍석조 어, 비지에프, 예? 비지에프 회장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오늘 비, 비지에프, 씨유 편의점 그 모회사죠. 비지에프 리테일이라고 있습니다. 편의점주 농성장 찾은 장관 의원. 장관이라고 하면은 저기 누구냐? 저기 공정거래위원장 김상조, 그리고 어 우리 아 이분이 우원식, 그리고 이제 제 이분이 재윤경 그분이실 텐데, 네? 이분 잠깐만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오늘 어, 머니투데이에서 어, 뉴스를 제공했는데, 이 지금 무슨 문제냐? 지금 비지에프 리테일, 비지에프 리테일 회장이 누구냐? 홍석현 우리 중앙미디어 전 미디어 그룹 전 회장님의 동생 예, 홍석조, 그렇죠. 비지에프 리테일 본사 앞에서 농성 중인 씨유 편의점 점주들을 만나 대화를 나누고 있다. 그러면 지금 비지에프 리테일은 그 자기네 가맹본부에 소속된 가맹점주들과 첨예하게 이익을 가지고, 예? 지금 싸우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것을 어, 그 사실을, 그 내용을 알기 위해서 우리 우원식 의원님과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님, 그리고 제윤경 의원님이 더불어민주당, 예? 여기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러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냐? 홍석현 우리 중앙미디어 전 회장이 그 동생이 운영하는 비지에프 리테일에서 그 가맹점주들이 이렇게 농성을 하고 있는데, 이 가맹점주들이 만약에 우리 홍석현 중앙미디어 전 회장님께서 출마를 하신다고 그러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내년부터 무슨 정치적 행보를 한다고 그러면, 예? 도시락 싸고서 말리러 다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 그런데도 우리 이 가짜뉴스의 수계 김용민과 민동기 그리고 그리고 정상근, 이 세 사람은 이 골방에 모여서 이 음모론, 우리 홍석현 중앙미디어 그룹 전 회장님이 대권을 대통령이 되려고 한다는 이 음모론을 퍼뜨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보고서 얼마나 기가 막혔는지 우리 홍석현 중앙미디어 전 그룹 회장님은 쥐죽은 듯이, 예? 사회에 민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자기들한테 어, 중앙그룹을 밀어, 물려주고 조용히 살기 위해서 지금 일흔 살, 일흔 살이 넘으면은 진짜 몸이 한 해가, 한 해가 다르게 몸이 이제 변합니다, 여러분. 이게 나이가 늙어가면 이게 참 서러운 게 몸이 예전만 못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그런 분이, 예? 자식한테까지 이런 모든 걸 물려주고 조용히 사시려고 하는 홍석현 우리 중앙미디어 그룹 전 회장님이 이런 대권을 꿈꾸다 하는 이 얼토당토한 이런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는 우리 김용민, 이 민동기, 정상근 이 세 사람을 저는 내년에 만약에 한국을 방문한 일이 있으면 고발할 겁니다. 이건 묵과할 수 없습니다. 저는. 예? 그렇습니다. 아니 우리 홍석현 그룹 회장님이 뭐가 아쉬워서, 예? 정주영 전 회장, 전 고 현대그룹 회장님의 전철을 밟겠습니까? 그리고 가깝게는 정몽준 현대중공업 회장님의 전철을 밟겠습니다. 그 정, 정주영 고 현대그룹 회장님이 대권을 꿈꾸다가 현대그룹이 어떻게 됐다는 것을 우리 홍석현 중앙미디어 그룹 전 회장님이 다 아시고 이 기억을 다 하고 계시는데 이런 세 명이 모여서 이런 음모를 꾸민다는 것은 저는 묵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멀리 저기 어? 사마천의 사기를 읽으십시오, 여러분. 예? 이 진시황이 어, 불로 장생약을 구하기 위해서 그 부하들을 우리 대학 한반도에 보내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결국은 못 찾고 가서, 예? 그, 그 진시황은 아방궁에 지금 묻혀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홍석현 중앙미디어 그룹 전 회장님은 아무런 대권의 꿈도 없고 심지어 자신이 갖고 있던 모든 그 중앙미디어 그룹을 자식하게 물려줌으로써 조용히 살려고 하는데 이런 진짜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는 이 세 사람, 김용민, 민동기, 정상근, 우리는 이 세 사람을 기억해야 됩니다, 진짜. 네? 이런 가짜뉴스. 정말, 아, 진짜 아직도 이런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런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저는 이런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서 저는 유튜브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방송은 제가 좀 흥분을 해서 이 유튜브를 보는 동안 이 피가 막 끌어올리는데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 좀, 어, 음량이 높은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사과드리고 이 얼굴이 어, 울부락 불그락해진 거에 대해서 정말 사과드립니다. 여러분, 이런 가짜 뉴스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이런 음모론, 저는 이 유형식 티비를 시작한 이유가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서 방영되고 있는 그 수많은 가짜 뉴스들, 우리 어르신들을 현혹하는 가짜 뉴스들을 깨부시기 위해서 진짜 팩트, 사실, truth, 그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If the, 죄송합니다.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짜 뉴스에 현혹이 되면 그 가짜 뉴스와 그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세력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방송 이것으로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